그리고 그림 그리신 것도 좀 소개도 하시고 그냥 여기서 아예 그냥 장원으로 조금 이렇게 진짜 편안하시고 말씀 잘 하시던데 글도 잘 쓰시고.
<laughs> 제가 우리 남편 권태환 장로하고 처녀 총각 때 기독학생 컨퍼런스에서 만났어요. 만나서 3년 동안 소위 사귀다가 결혼할 마음이 생겨서 이제 결혼해서 지금 56년째 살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처녀 총각 때 기독학생이니까 우리가 늙으면 시골에 가서 살자 그렇게 얘기를 했고, 살면서도 계속 그런 얘기를 나눴는데 이제 중간쯤 돼서 기회가 있어서 떼제나 브루더호프 공동체나 이런 데에 대해서 듣고 또 가서 보기도 하고 그랬어요. 그리고 또 김현진 목사님이라는 분이 쓴 공동체 신학이라는 책이 아주 우리가 그 책을 좋아해서 여러 번 읽으면서 신앙생활의 마지막은 결국은 그리스도인들이 서로 함께 사는 것이 아니냐, 서로 함께 모여서 떡을 떼며 서로 온전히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밖에 사람들이 바라볼 수 있게 보게 해주는 것이 우리의 삶의 종점이 아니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게 마음으로만 먹고 있었는데 저희들은 워낙 가난한 출발을 했었고 월급쟁이로 이제 이렇게 살았어요. 서울대학교 교수 노릇을 36년 하고 퇴직했습니다. 그랬는데 그랬기 때문에 뭐 월급 가지고 이렇게 쭉 살아서 별 재산이 없었어요. 그런데 아주 기적적인 <laughs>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이 춘천 실내 마을이에요. 여기가 김유정역 변의 실내 마을이라 그래요. 여기에 우연히 땅을 알게 됐고, 그래서 그냥 싼 값에 땅을 구입하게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정년 퇴직하는 해에 퇴직 그 날짜보다 조금 일찍 집을 지라고 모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1년 전에 집을 지었어요. 왜냐하면 은행 대출도 그렇고 여러 가지 법적인 보호도 받을 수 있다 그래서 1년 전에 건설회사하고 계약을 해가지고 집을 지었습니다. 여기는 이 두 필지인데 350평, 400평 조금 넘고 그래서 하여튼 둘이 합해서 한 800평 되는데, 위에 땅은 남편이 그 마음이 있어서 교회에다 헌납을 하셨고요. 그리고 아래 땅은 우리가 이제 집을 지었죠. 근데 20% 자연 녹지기 때문에 20%까지 집을 지을 수 있어서 바닥 건평을 80평으로 할 수 있는데 여러 가지 재정적인 이유로 60평만 했고, 그래서 짓다 보니까 이러저러한 필요를 채우고 짓다 보니까 건평이 150평짜리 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골격을 튼튼하게 지어달라고 요청을 했고요. 내장이나 이런 거는 가장 싼 것으로 해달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건 우리가 필요하면 다시 바꿀 수도 있는 건데, 집의 골격은 다른 나라 유럽이나 이런 데 보면 300년 동안 허물어지지 않는데 우리나라는 왜 그렇게 약하냐고 그랬더니 건설회사 그 사장님이 그 말을 잘 이해하고 골격 하나는 정말 잘 지었다 그렇게 얘기하네요. 그래서 하여튼 지금 이 집을 지은 지가 17년이 돼가는데요. 여기 와서 우리가 처음에 맘먹었던 대로 이 집은 내 집이 아니다. 그리고 문을 열었어요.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모여서 주님을 찬양하면서 서로 함께 기도하고 서로 위로하고 또 하여튼 대화하는 그런 집이다. 이렇게 하고 이름을 쉼과 기도의 집 예예동산, 예예동산 이렇게 정했어요. 근데 사람들이 오시면은 예예동산이 무슨 소리냐고 많이 물어봐요. 그래서 예자 하나는 예수님이고 또 예자 하나는 제가 이제 화가죠. 저는 어린 시절부터 어머니가 화가였기 때문에 그냥 발짝 뛰면서부터 그림만 그리고 살았어요. 그래서 예술이다. 예술가로 살았으니까 예술 같은 삶을 사는 사람들을 의미한다. 그래서 예수 안에 삶을 예술로 살 수 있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며 살아가는 집, 이렇게 했는데 사람들이 또 질문을 해요. 삶을 예술로 사는 게 뭐냐고. 그래서 저는 예술의 진정한 정신은 자유함이다. 자유. 그리고 찬양이다. 그러니까 삶을 예술로 산다는 거는 어떠한 사회 그 율법이나 자기 의, 특히 자기 의에 구속되거나 중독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진정으로 그 자유함을 누리며 살고 또 하나님을 끝까지 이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하신 우리 하나님의 솜씨에 감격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예술 정신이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다들 아이 그렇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죠. 이 집에는 지금까지 2005년 12월에 입주해서요. 지금까지 이제 17년째 들어가는데 그동안에 이런저런 분들이 많이 오셨어요. 우리는 오시는 분을 구별하지는 않는데 조건은 하나 있습니다. 여기 왔다 가신 분이 우리가 친히 잘 알고 있는 분이 이제 소개를 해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나 아무개 목사인데 우리 교인 중에서 어떤 분이 좀 쉼이 필요해요. 그래서 예동산에 가서 한 달쯤 묵을 수 있을까요? 방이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네, 있습니다. 우리 교회 집사인데 사업이 실패해서 지금 굉장히 어려운 지경인데 조금 쉬어야 되겠어요. 그러면 오셔요. 그러니까 그 목사님이 보증을 쓰시는 거죠. 그러지 않고 그냥 전화를 해서 어떤 분은 이래요. 거기 기도원이죠? 거기 갈 수 있어요? 이러시면 제가 정중하게 아니요, 여기 기도원 아닙니다. 일반 개인주택입니다. 그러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반드시 목사님이나 이 집에 다녀가신 분이 전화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가 누군지 알고 들여놓죠. 처음에는 그걸 몰라서 이렇게 그냥 사람 누구나 다 오셔도 좋다고 그랬더니 정신병원에 들어갔던 사람이 아주 말은 그럴듯하게 하잖아요. 그래서 오셨는데 아유, 낫을 들고 우리를 죽이겠다고 덤빈 일도 있었어요. 근데 하여튼 뭐 그건 여담이고 그 후에는 그런 불상사는 한 번도 없었어요. 이 집은 그렇게 해서 세워진 이후에 지금 작년 한 가을까지가 10,000명 정도 통계가 됐으니까 지금 한 더 많겠죠. 그러니까 10,000명이 더 다녀가셨습니다. 그 기준은 이 집에 와서 하루라도 잠을 주무시고 진지를 함께 나눈 분을 기준으로 또 방명록에 이름이 기재된 분을 기준으로 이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그래서 그 많은 분들을 만났는데 정말 아름다운 그리스도인들이죠. 그래, 그런 것을 통해서 우리 남편과 저는 정말 이제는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기쁨이 항상 충만해요. 너무 감사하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또 이곳에 와서 물어보세요. 뭐 여기 이 산속에서 사니까 꽃도 가꾸고 이제 채소도 재배를 해요. 그래서 많이 보충은 하는데 그래도 이 집 살림 경제적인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냐고 그래요. 근데 우리 남편이 서울대학 교수로 36년간 근무했기 때문에 연금이 나옵니다. 근데 우리는 뭐 어차피 자식 아들 딸을 키웠는데 둘이 다 남이 부러워할 만큼 다 공부도 잘했고 자기 앞가림하고 결혼해서 다 분가를 했어요. 우리 원칙은 자식들한테 재산을 물려주거나 생활을 지원하지 않는다는 게 우리 둘의 원칙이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이제 우리도 기대지 않지만 아이들한테 뭐 줄 것도 없다고 생각을 해서 연금을 하나님 앞에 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이 집 살림이 우리 남편의 연금으로 돼가고 있습니다.
오시는 분들이 많은 목회자들이 많이 오시는데 특히 퇴직 직전에 계신 목회자들이 노후에 대해서 굉장히 불안해하세요. 어떻게 늙음악을 보낼 것이냐. 뭐 교회에서 이제 큰 교회 같으면은 조금 생활비를 조금 지원을 해드리죠. 근데 작은 교회는 그런 것조차도 없어요. 그리고 제가 여기 와서 알았는데 통합 측 교단은 통합 측은 좀 지원이 있더라고요. 연금 지원이. 근데 합동 측은 60만 원인가 70만 원밖에 없대요. 그러니까 목사님들이 사실 수가 없는 거예요. 굉장히 불안해 하시는데 그래요. 그래서 저는 뜻이 같은 목회자들끼리나 장로나 권사들끼리 이렇게 합해서 이런 공동체를 이루고 사시면 우선 첫째 힘을 이제 힘이 없는데 일을 나눠 할 수 있으니까 좋고 외롭지 않아서 좋고 그랬더니 어떻게 남하고 함께 사냐고 마음이 안 맞아서. 근데 그거는 우리가 성경을 위주로 생각하고 살면 돼요. 왜냐하면 지금부터 12년 전에 우리 집에 우리가 이제 이 집 시작한 지 한 5년쯤 됐을 때 미국에서 손님으로 나그네로 목사님 부부가 이곳에 와서 일주일 좀 쉴 수 있겠느냐고 오셨어요. 그분들은 미국에서 50까지 사역을 하셨는데 아주 안정된 생활을 했는데 기도 중에 외국에서 나그네로 살다 끝나는 것보다 한국에 가서 일을 하자는 생각이 강하게 들으셨대요. 그래서 동창들도 있고 그러니까 침례교 목사님인데 한국에 오셨어요. 오셨는데 그분들이 한국에 와보니까 교회들은 다 교회 성장주의에 사로잡혀서 타지에서 온 목사님이 발들여놓을 틈이 없었어요, 사실. 그리고 여기저기 이렇게 동창들한테 해서 다녀보셨지만 자리 잡을 수가 없었죠. 그래서 너무 심신이 지쳐가지고 우리 집에 오시게 된 거예요. 누가 소개를 해서. 그랬는데 여기 와서 일주일쯤 계시더니 너무 너무 놀라시면서 자기가 바로 꿈꿨던 그런 일이 여기서 벌어지고 있다고. 기독교인들이 성경을 가치관으로 생각하고 삶의 기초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서로 사랑하면서 함께 사는 게 자기 꿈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여기 좀 더 있어 보시겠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1년까지는 숙식을 허락하고 함께 있을 수 있다 그랬더니 그분이 차츰차츰 있다가 지금 8개월 됐을 때 Community Bible Study라는 그런 거를 미국에서 온 손님한테 전해받았고 그거를 이제 우리 남편이 번역을 하면서 한국 교회가 이렇게 타락하게 된 거는 말씀에 서 있지 않기 때문이다. 사람의 욕심으로 말씀을 짜집게 해가지고 자기 맘대로 말씀을 이용했기 때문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우리가 이 번역 사역을 시작했어요. 남편이 학자니까 그건 자기에게는 정말 할 일이었죠. 그 후 10년 동안 그 교재를 완역을 했고요. 그걸 통해서 이 나그네로 왔던 목사님이 우리 집에 영어를 물론 잘하시는 분이니까 우리 집에 안주하게 됐고, 그 후에 12년 동안을 한 식구로 살았습니다. 그동안에 저는 하나님 앞에서 이 말씀을 드려요. 저 자신도 그렇게 오랫동안 남하고 자식도 아닌 친척도 아닌 남하고 살 수 있을지를 몰랐는데요. 12년 동안 한 집에서 살면서 한 번도 싸워본 일이 없고 한 번도 서로 맘상한 일이 없어요. 이거는 하나님 앞에서 드리는 말씀이에요. 정말 물론 그분들이 훌륭하신 분들이고 성숙한 믿음을 가지신 분들이지만 하여튼 이것이 저는 산 증거고 제 일생에 가장 그 보람있고 하나님 앞에도 자랑스러운 일이에요. 싸우지 않고 서로 사랑했다는 거. 네. 그래서 우리보다 15살, 우리 남편보다 20살 아래죠. 그분들이. 우리는 지금 82세, 77세예요. 그런데 예, 그렇게 평화롭게 살고, 제가 늙어서 이제는 장 봐가지고 오면 20kg 쌀자루를 들고 들어올 수가 없어요. 힘이 없어서. 근데 이 목사님이 모든 걸 해줘요. 그리고 또 자동차도 한 5년 전에 없애버렸어요. 그랬는데 병원에 갈래도 우리는 못해요. 목사님이 해주세요. 아들보다 나아요. 아들은 미국에서 <laughs> 대학 교수로 있는데 아들은 너무 멀리 있어요. 그리고 딸은 또 남의 집에 시집을 보냈으니까 그 집 식구잖아요. 그렇게 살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함께 모여 산다는 게 얼마나 효율적이고 아름다운 일인지. 그리고 저는 새벽 기도를 참 좋아해요. 근데 새벽 기도를 늙으니까 교회까지 갈 수도 없고, 그런데 집에서 이제 하는데, 제가 믿음이 없어서 그렇겠지만은 혼자서 이제 새벽 기도를 하고 기도하다 보면 막 이렇게 가닥이 안 잡히고 열이 안 나요. 근데 이렇게 함께 공동체로 살아가는 분들이 있으니까 새벽 시간에 기도실에서 함께 기도하고 함께 찬양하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고 찬송 부르기 위해서도 식구가 필요하고, 또 일을 나눠 하기 위해서도 가족이 필요하고, 또 정말로 서로 위로받고 격려하기 위해서도 가족이 필요하고, 그 가족이 저는 지금은 결론적으로 얘기를 해요. 혈육은 안 돼요. 혈육은 사랑할 수가 없어요. 부부 사이도요, 너무 가깝고 욕심이 많아서 서로 험담하고 싸워요. 근데 이게 그리스도인 남은 돼요. 서로 예의를 지키고 서로 기대치가 낮아가서 충분히 평화롭게 살 수가 있더라고요. 네, 이 공동체 너무 아름답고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정말 이거 나중에 또 개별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